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너무 속상하다.
네.
그래서 어 왜요?
네.
그랬더니 자기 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인데 수익공유형 상품이었어요.
수익 공유. 네.
네, 그래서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런데 자기가 집이 일억이 올랐대요. 그러면 반을 가져가는 거예요.
음. 아, 오십 퍼센트였나요, 그게?
네.
수익 공유가?
네, 거의 뭐 오억 정도 대출을 해서 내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게 천만 원 정도.
네.
그런데 집값이 만약에 뭐 일억이 올랐어요.
음.
그러면 오천만 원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레오대출연구소의 레오님하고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약간 좀 밖에서 좀 수도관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소음이 들어갈 수 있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이제 관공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요.
아, 더 좋게 만들어 주려고 <laughs> 하시는 거잖아요.
이거는. <laughs> 그런 것 같긴 한데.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얘기를 나누고 있으니까 또 최근에 이제 대출 관련해 가지고 아주 이슈가 됐던 게 이제 지분형 모기지 해서 이제 정부가 이제 같이 지분을 투자해주고 나중에 수익을 쉐어하자 뭐 이런 거였는데, 이것 때문에 또 인터넷에서 또 약간 갑론을박이 막 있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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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좋은 거다 나쁜 거다 막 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세요?
네.
이거?
그 인터넷에서 그 말씀하시는 분들이 다 좋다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어, 좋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꽤 많아요.
좋다? 아, 그래요?
왜냐면 이 손해를 막아준다. 그러니까 손해를 정부가 먼저 다 떠안겠다고 하니까 이런 나쁜 정책이 어딨냐 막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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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laughs> 그 손해 나는 집을 사면 안 되죠.
예.
예, 우리가 손해를 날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집을 사시는 분은 아마 한 분도 안 계실걸요?
거의 없죠. 예.
네, 그래서 대부분 이제 오를 것이다. 그리고 사실 물가 상승률 때문에 집값은 뭐 일시적으로 하락을 해도 다시 원상 복구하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일단 이 정책이 나왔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천이십 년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뭐라고 연락이 왔냐면 너무 속상하다.
네.
그래서 어 왜요?
예.
그랬더니 자기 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인데 대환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어, 일 점 오 퍼센트를 대환한다고요?
네, 그래서 제가 딱 보고 어휴, 응, 대환할 것 없어요.
어.
그냥 쓰세요.
네.
<laughs> 그랬더니 안 된대.
네.
대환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렇게 좋은 금리를 왜 대환을 하려고 하시느냐 그랬더니 자기 손해가 엄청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손해냐 했더니 자기가 썼던 상품이 수익공유형 상품이었어요.
아. 수익 공유. 네.
네, 그래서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예요. 그 당시 금리가 뭐 한, 한 삼 점 오, 사 점 오 이랬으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를 메꿔주는 그런 상품이었던 거죠.
네.
그런데 자기가 집이 일억이 올랐대요. 그러면 반을 가져가는 거예요.
음. 아, 오십 퍼센트였나요, 그게?
네.
수익 공유가?
네, 거의 뭐 그런, 그러면 그, 그 지분에 따라 다르긴 한데 그분은 그때 뭐 계산을 얼추 계산을 했더니 지금 몇 천만 원을 주고 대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좀 따져봤어요.
음.
그래서 만약에 오억 정도 대출을 해서 이 퍼센트를 이제 금리 보전을 받았다라고 하면 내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게 천만 원 정도. 어.
천만 원 정도는 이자로 이득을 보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세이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집값이 만약에 뭐 일억이 올랐어요.
음.
그러면 오천만 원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반대로 아니야, 그러면 난 안 올랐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거잖아요.
네. 그렇죠. 집값이 빠지면 좋겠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또 없으니까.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품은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네.
근데 그나마 좋은 거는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빨리 대환을 하셨단 말이에요. 물론 손해가 좀 있기는 했지만, 근데 여기서도 계속 지분을 더 살 수 있게끔 해주겠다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집값이 오를 것 같으면, 어, 지분 공유형의 지분을 조금 뭐 점점 점점, 음, 내 것으로 만들어서, 어, 하시면 이 제도를 잘 활용을 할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좀 애매한 게 집값이 올랐으니까 지분을 빨리 가져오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매수 시점의 가격으로는 주지 않을 거란 말이죠.
어, 당연하죠. 그 당시에 가-, 시세 감정을 해요.
그러니까 감정을 다시 해서 오른 거를 어차피 내가 내 돈 주고 사야 되는 거니까 이게 <laughs> 쉽지 않단 말이지.
네. 네. 그렇, 어, 그러려면 돈이 더 많이 있어야겠네요.
돈이 더 들죠. 예, 돈이 더 들고 근데 그 사이에 또 사용료라고 해서 이자도 계속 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과연 실질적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
음.
그러니까 쓸 사람이 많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또 뭐 반대적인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까지 정부에서 어 부동산 정책을 띄워주면 집값이 오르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음.
근데 저는 예전에 이제 수익 공유형 상품을 봤기 때문에 그 상품이 뭐 얼마나 더 좋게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니까 이제 좀 비슷하더라고요.
아, 비슷하죠. 손해를 막아준다는 거 하나가 더 들어가긴 했는데 사실 비슷하다.
<laughs> 네, 예, 예. 그렇긴 한데 수익을 공유하는 거는 이제 똑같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이자를 다 내가 칠십 퍼센트 엘티브이 뭐 해서 뭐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뭐 집값이 안 오르면 그러면 좋은 상품이죠.
네.
근데 집값이 안 오르는 그런 지역을 또 굳이 매수를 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음. 그렇죠. 집값이 안 오르는데 사용료까지 내가면서 그냥 좋은 집에 살고 있는 건데 그럴 거를 예측을 하면 그냥 월세나 전세 살겠죠.
음. 그렇죠. 어, 제, 제 말이요.
네. 그런, 그러니까.
그냥 전세 살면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를 줄 알고 투자했는데 빠졌을 때만 뭐 유독 조금 좋은 건데 아, 그거를 가지고 이제 수익 쉐어를 한다?
뭐하러 재산세 내가면서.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 손실 보전을 해준다고 하니까.
이게 잘 안 돌아가는 그런 상품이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럼 과거에도 그 수익 공유형 이런 모기지를 또 상품이 나왔을 때도 뭐 이렇게 취급을 하셨을 텐데 그때 당시에도 그러면 좋다고 사람들이 막 했었었나요?
음. 네. 어, 했어요. 왜냐면 금리 일 점 오 퍼센트니까 꿈의 금리잖아요.
음. 금리가 싸니까.
그리고 그 분 집이 그 경기도 외곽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 오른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이천십팔, 십구 그때 가격이 다 오르면서 전국이 올랐잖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 이분이 이제 너무 속상하다.
아, 이제 지나고 나니까 이제 속상한 거지.
네, 너무 속상하다.
이자는 싸게 받았지만.
그렇죠. 일 점 오 퍼센트 받을 때는 너무 좋았는데 나중에 뭐 삼천, 사천 오히려 주고 어, 대환을 하려니까.
네. 주고 나가야 되니까. 완전 그냥 약간 생돈 나가는 느낌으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느 지역을 살 건지. 진짜 뭐, 뭐 이십 년 동안 뭐 집값 변화가 없었다. 근데 난 이 지역을 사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해도 되겠지만 이제 계속 발전 가능성이 있고 나는 미래의 시세 차익까지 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고민을 해보셔야 될 상품으로 보입니다.
네. 어, 근데 이게 서울은 한 십억까지 해준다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 육억밖에 못 사는 사람이 십억짜리 집을 살 수 니까 육억짜리가 오르는 것보단 십억이 더 잘 오르지 않겠냐.
네.
근데 여기서 또 손실 보전까지 해주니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그럴 수는 있죠. 뭐 세상에 다 좋은 건 없으니까 내가, 내가 좀 이제 그 에이치에프에다가 뭐 수익을 공유하더라도 난 내가 번 걸로 만족한다라고 하시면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음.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나는 육억짜리 집보다는 십억짜리 집에서 살고 싶다.
네.
예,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누군가가 좀 도와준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물론 공짜로 도와주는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뭐 약간의 그 주거 사다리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건 아니고. 예.
그동안 이제 다 주거 사다리가 다 끊어졌는데 그래도 내가 일억 오천으로 뭐 십억짜리 집을 살 수 있으니까 뭐 만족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없지는 않으세요.
음. 네. 음. 음. 이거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십억짜리 집을 우선은 사고 그 다음에 내가 열심히 돈을 모아서 이제 지분을 사는데 그냥 십억짜리 사자마자 집값이 이제 빠져주는 거죠.
음. <laughs>
사억이. 왜냐면 내 손엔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빠져주면 그때 지분을 싼 가격에 인수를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래도 손해인 것 같은데? <laughs> 딱히 뭐 이렇게 이득은 잘 보이지 않긴 해요.
아니 집값이 빠졌는데 그 일단 그렇죠.
아, 그걸 사겠어요? 지분을 사겠냐고. 안 사죠.
더 떨어질까 봐 무서워서 못 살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빨리 정리하고 나가야 되나? 왜냐면 사용료는 계속 그 육, 사억에 대한 사용료는 계속 내야 되니까.
음. 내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 떨어질 집은 사면 안 되는 거고 떨어질 거를 대비를 해서 그래도 막아주니까 좋다라고 생각하고 집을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런 분들은 전월세를 선택할 것이다.
그렇죠.
네.
요거는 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왜냐하면 사용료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 네.
사용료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요즘에 이자가 뭐 삼 퍼센트 후반 나온다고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이 퍼센트를 내야 되니까 한 일 점 오육 정도의 이득은 주지만 이게 금리가 내려가면 얘는 계속 이 퍼센트는 받을 거잖아요.
네. 음. 이게 이제 아직 뭐 상세한 건 안 나와서 고정으로 갈 텐데 대부분 정책 상품들이 다 고정금리이기 때문에 예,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떨어져도 뭐 내려갈 가능성은 없어 보여요.
뭐 확정은 아니지만 고정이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저금리 시대로 만약 가게 되면은 이게 또 애물단지가 돼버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정부는 이런 정책을 왜 지금 이 시기에 또 했다고 보세요?
음. 음. 일단 정부에서는요, 가시적으로 이렇게 딱 보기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일억 오천으로 십억짜리 집을 살 수 있다라는 상품이 되게 좋아 보이고요.
음.
정부에서 원하는 건 이제 주거 안정이죠.
네.
어, 작은 돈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
음.
주거 안정하고 저출산 대책이 정부의 가장 큰, 어, 문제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다양한 방법을 이제 생각하는데, 그래서 예전에 이제 수익공유형에다가 약간 조금, 어, 발전을 시킨 상품을 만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주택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결혼을 못 하겠다. 집이 없고, 어, 그래서 청년층이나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이렇게 소외가 되고 내 집을 포기한다.
네. 네.
나는 집 못 산다. 이번 생에서는 내 집 못 산다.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분들을, 어, 약간 흡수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내놓은 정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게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받아가지고 사는 거 대비 이게 크게 차이가 없을 수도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엘티브이보다는 디에스알을 좀 이렇게 열어주는 효과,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이게 디에스알 때문에 보통 집을 못 사시잖아요.
디에스알 때문에 못 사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생애 최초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대출이 가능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차피 이십 퍼센트 정도의 내자금이 있어도 된다라고 하면 뭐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또 정말 소득이 너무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대출이 공짜가 아니죠. 이자를 계속 내셔야 디에스알은 걸리지 않지만 내가 월급이 너무 적으면 디에스알이라는 게 결국은 월급 대비, 예, 소득 대비 나가는 거라서 너무 급여가 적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용료를 좀 내기도 어려울 수도, 이거는 또 너무 소득 없는 분들을 위한 디에스알 해결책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음. 네. 음. 아니요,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는 정부가 좀 이제 집값이 올라갈 것 같긴 한데 가계 부채도 좀 잡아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 어 그러면은 이번 기회에 좀 지분을 투자해서 좀 수익 쉐어를 하자.
네. 음. 음. 그럼 정부에서는, <laughs> 정부에서는 너무 좋은 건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아, 그러니까 뭐 사용료도 받고 이제 수익도 나누고 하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대, 어, 그렇죠. 어, 오. 어, 그러네요. 가계부채도 이게 안, 안 잡히잖아요.
그렇죠. 뭐 정부 부채 뭐 이런 걸로 잡힐 테니까.
저, 예. 아니, 그러니까 정부에서 투자로 잡힐라나?
어, 뭐 그러겠죠. 뭐 지분이니까.
네, 그렇죠.
뭐 그러면은 자산으로 잡힐 수도 있으니.
예, 그러면, 그러면 부채, 가계부채도 해결이 되고, 어, 집값이 오르게 되면 정부의 수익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주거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정부 입장에서는 손해날 게 없는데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대부분 어쨌든 이렇게 한 육억짜리 살 집을 십억 주고 샀다면 충분히 만족하고 사실 수 있으니까.
음. 아,
웬만하면 자기 소득 대비도 좋은 집에 살고 계시니 또 이제 장기적으로 거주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약간 청년 부부 뭐 신혼부부 이 정책도 되고 여러모로 이렇게 좀 좋은 점을 보고 한 게 아닐까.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면, 아, 그러면 이번 정부에서 이제 그 다음번, 어, 뭐 대선이나 총선에서도 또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
네. 아, 근데 이제 사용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사용자가. 근데 과거 사례로는 어, 후회하는 분들이 좀 있었다.
그래서 과거 사례로는, 어, 제가 그때, 예, 이런 걸 왜 하셨어요? <laughs> 제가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이자가 쌌잖아요. 이자가. 이자가 싸니까.
그렇죠. 음, 맞아요.
하, 그래서 이게 나중에 보니까 약간 후회가 되긴 했다.
예. 그렇게, 그쵸. 나중에 보니까 올랐을 때 이렇게 오를 줄 몰랐어요. 저는 집값이 그 안 오르는 지역이었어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뭐 현명하게 잘 본인의 상황에 맞춰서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또 하나 이제 정책 자금 중에 하나로 이제 가장 많이 대출 잘 나오고 이자도 쌌던 게 이제 신생아 특례 대출인데, 이거는 뭐 앞으로도 계속 될 거라고 보세요?
네. 음. 너무 좋죠. 어, 저는 계속 될 거라고 봐요.
음.
그리고 이 신생아 특례 대출은요, 사실은, 어, 부동산 대책이 아니에요.
네.
출산 대책이에요. 출산 대책. 예, 지금 저출산을, 어, 계속 그 방지하기 위해서 나오는 출산 대책이기 때문에 이 정책은 계속해서 다음 정부에서도, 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금리가 너무 좋잖아요.
네.
일 점 팔 퍼센트, 물론 최저금리기는 하지만 일 점 팔 퍼센트의 금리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실 정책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다 제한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억 원, 육억 원으로 다 제한이 있는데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에는 구억 원이잖아요.
네. 네.
구억 원이면 사실 뭐 낮다면 낮을 수도 있- 있는 금액이지만 수도권에 있는 뭐 웬만한 지역은 커버가 되고 서울도 외곽은 커버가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이가 태어나서 집을 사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네. 네.
이거 이용하겠다.
음. 음.
네.
이거 대출이 한도가 얼마나 나오는 거죠?
최대 오억까지예요.
아, 오억이고.
네. 그리고 뭐 생애 최초인 경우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네, 최대 오억이라서 많은 분들이 대출을 최대로 받아가지고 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소득 조건이 너무 좋아요. 저희가 이제 디딤돌 대출이라든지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에 뭐 연봉 육천, 칠천, 뭐 신혼부부 팔천오백 이런 식으로 제한이 있단 말이에요.
네.
합산해서 뭐 그 칠천이면 또 세해 전이기 때문에 높은 금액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지금 신생아 특례 같은 경우에 맞벌이인 경우에 어, 부부합산 이억까지.
네. 이억까지.
예, 그러면 웬만한 분들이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외벌이인 경우에는 이제 일억 삼천까지.
음. 여기다가 신용대출까지도 추가할 수 있는 거죠.
어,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연봉이 이억이신 분들은 아까 오억에다가 신용대출도 많이 나오실 거잖아요.
예. 그렇죠. 신용대출 뭐 이억까지 나온다고 하면 거의 뭐 할 수 있죠.
아, 어, 그럼 거의 구억을 뭐 대부분 뭐 대출로도 할 수도 있는.
그리고 음, 대출로 어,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좋은 거는 만약에 신용대출을 이억을 받았어요. 그러면 은행 상품 같은 경우에 디에스알이 대번에 걸려가지고 <laughs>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디딤돌 대출이나 보금자리론 대출은 디에스알을 보지 않거든요. 디티아이만 본단 말이에요.
네.
그럼 거의 소득의 뭐 열 배. 그리고 신용대출이 별로 타격감이 없어요.
음.
예, 그러다 보니 어, 내가 신용대출이 많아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대출이죠.
어, 그러면 신용대출도 원금 상환 이런 것들을 지금.
음, 원금을 상환하시게 되면 이제 저희가 디에스알을 계산할 때 신용대출을 오 년으로 보거든요.
네. 네.
어, 그건 이제 만기 일시일 때 우리가 보통 신용대출을 원금 상환하시는 분 별로 없어요. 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
네. 음.
그런데 내가 이제 좀 디에스알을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신용대출을 만기를 오 년으로 하지 말고 길게 하고 싶다 이러면 원금 상환 방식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근데 아무도 전 하시는 분 많이 못 봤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신용대출 받고 이자만 내고 체증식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이자 부담만 내면 되고 원금 상환이 좀 없- 없으니까 그러면은 소득이 좀 높으신 분들은 확실히 아이만 낳으면 한 구억 정도 대까지 집들은 사기가 쉽다.
음. 하시면 내가 낼 없죠. 어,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럼 편안하게 사실 수 있죠. 음, 맞아요. 다 살 수 있는 거죠.
요즘에도 많이 쓰시나요? 이, 이 정도 금액들?
어, 많이 쓰세요. 네. 많이 쓰 그리고 신생아 특례를 다 너무 받고 싶어 하세요.
음, 그러면
음.
이, 근데 이거는 나쁠 게 없잖아요. 사실 이자가 너무 낮으니까.
어, 그럼요. 어, 그럼요. 이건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고요.
어,
내가 집을 살 때는 아기가 없었어요.
네.
그런데 이제 아기가 태어나면 대환도 가능하세요.
대환.
예, 그래서 어, 무조건 내가 해당자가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아이만 태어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만 있으면. 그러면은 신생아 특례 대출은 뭐 단점은 없는 뭐 사실상 이제 가장 좋은 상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보금자리론은 요즘에 어때요?
네. 가장 좋은. 네.
보금자리론?
보금자리론은 이제 사실 금리가 별로 메리트가 없고요. 예전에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경우가 이제 집값이 구억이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그리고 일반 보금자리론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어, 집값의 최대 한도가 육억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서울 쪽에서는 이용하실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금리가 또 그렇게 싸지도 않아요.
네.
어, 뭐 사십 년 상품 같은 경우에 뭐 사 퍼센트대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할인금리 내가 뭐 여러 가지 해당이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 어떤 분들 뭐 장애인이라든지 다문화 신혼가구, 뭐 생애 최초 뭐 여러 가지 할인 조건에 맞으면 금리가 떨어지지만 지금 삼십 년 금리가 삼 점 구오로 나오기 때문에 뭐 이용을 많이 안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음. 네. 그럼 그냥 시중은행하고 큰 차이가 없다.
없어요. 할인이 되시면 가능한데 그렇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은행 상품으로 가는 분들도 많으시죠.
음. 그럼 보금자리로는 뭐 거의 안 쓰시는 건가요, 요즘엔?
음, 물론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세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신용대출이 많아서 디에스알에 걸리거나, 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보금자리론 이용하면 대출이 예, 많이 나오죠.
네, 아, 네네네. 이건 디에스알 안 보니까.
네, 그,
음, 그러니까 신용대출 쓰고 해서 하실 분인데 아이는 없으면.
음. 그런 보금자리론 <laughs> 네, 많이 디딤돌 대출 이런 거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보금자리론 쪽으로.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정책 상품들이 이제 만기 고정 상품이에요.
네.
어, 그러다 보니 또 고정금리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음, 아, 근데 요즘 같은 이제 막 저금리로 가는 기조에서 고정으로 사십 년 받는 게 쉽진 않은데 이거 대환하는 거는 잘 되나요? 대환?
어, 대화는 가능하시죠.
뭐 수수료나 이런 것들.
네. 그 중도상환 수수료가 좀 많이 낮아졌잖아요.
네.
그래서 은행 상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영 점 육 퍼센트 전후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한시적으로 중도상환 수수료를 안 받고 있으니까 뭐 갈아타고 싶으신 분들은 갈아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보금자리론 쓰는 분들은 이제 아이 없고 신용대출을 같이 섞어서 디티아이로 좀 대출을 많이 받고 싶은 분 정도로 좀 제한되겠네요.
음. 뭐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런 분들이, 그리고 이제 내가 할인이 가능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할인 금리가 가능하신 분들.
할인이 되는 분. 근데 할인돼도 이게 좀 아주 많이 할인이 되나요?
어, 많이 할인됩니다. 뭐 영 점 칠까지 내려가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잘 따져서 하시면 좋을 것 같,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신혼부부들은 좀 대출을 어떻게 받는 게 좀 좋은가요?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에 사실 아, 신혼부부인데요. 내지는 생애 최초인데요. 뭐 혜택이 뭐가 있나요?
네네.
라고 물어보시는데 별로 없어요.
별로 없어요?
<laughs> 별로 없어요. 라고.
아이 안 나면 안 돼요, 이제?
아이, 아이는 좋아. <laughs> 그런데 뭐 신혼부부라서 생애 최초라서 뭐 생애 최초는 막 거저주는 줄 알고 <laughs> 금리를 막 싸게 주는 줄 알고 그러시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별 혜택 없고요.
그래도 뭐 혜택이 좀 있진 않겠습니까?
있죠. 네, 맞습니다.
어. 음.
아주 없진 않고요. 본인들이 만족할 만한 정도의 혜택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 새해 최초면 막 금리도 남들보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싸게 받고 싶고 막 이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은행 상품은 일단 금리 똑같고요.
음,
예, 그리고 정책 상품 같은 경우에는, 어, 신혼부부 영 점 이 퍼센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 영 점 이 퍼센트 할인 가능하고 생애 최초, 어, 주택 구입자 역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할인이 가능하세요. 그리고 디딤돌 대출에서 한도가 보통 일반인들은 이억 오천까지인데 생애 최초는 삼억까지.
음, 네. 삼억.
예, 그리고 신혼 가구인 경우에는 사억까지. 물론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이내, 생애 최초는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이내, 예, 규정에 이제 부합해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엘티브이를 좀 많이 열어준다 정도 말고는 딱히 혜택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한 정도네요.
네.
<laughs> 그래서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 조건은 다 따져보셔야죠.
음. 네.
디딤돌 대출이 이제 자체 금리가 조금 저렴하니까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정책자금 대출 먼저 확인해 보시고 어, 디딤돌 신생아 특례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보금자리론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은행 상품에서도 생애 최초 상품이 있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쪽을 이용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은행 상품에서 생애 최초가 좋은 게 전세를 껴도 대출 한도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십억짜리 집에 전세가 육억이 있어. 그러면 이제 보통 칠십 퍼센트 대출을 하게 되면 이제 일억 더 나오겠죠. 근데 팔십 퍼센트 대출하면 이억이 더 나오니까.
음. 이억을 더 해주죠. 예.
예, 그래서 이런 분들 굉장히 대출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세 끼고 대출 끼고 사놓는 분들도 계세요.
음. 소위 말하는 전세 끼고 후순위 대출을 받는데 총 전세금과 대출 합쳐서 팔십 퍼센트까지.
그렇죠. 풀 레버리지 쓰시는데 사실 이 상품은요, 그동안 규제 지역에서 굉장히 빛을 많이 발해서 반포 쪽에서 전문직이신 분들이 어, 전세 끼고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 받아서 많이 사놨단 말이에요.
어. 네. 음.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죠.
어.
왜냐하면 실거주를 하셔야 되니까 세 낀 집은 허가가 잘 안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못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이제 생애 최초로 팔십 퍼센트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저기밖에 없는 거죠.
뭐 비규제 지역들.
네, 비규제 지역만.
그럼 비규제 지역에서는 여전히 전세 낀 집에 이렇게 대출은 해주긴 하나요?
네, 네, 가능하세요.
어, 정책 자금도 이렇게 다 돼요.
네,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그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는 실거주 조건이 있어요.
어. 아, 그러네요.
네, 거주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일반 은행권에서는 가능하다.
네, 네, 은행권에서는 가능하시죠.
요건 안 막히나요? 요거?
어떤 거요?
이, 이 부분은 안 막히고 있나요, 지금?
새 끼고 있- 어, 아직은 네, 후순위 대출 가능하세요.
네, 네. 어쨌든 후순위 대출.
이거, 이것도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근데 가능하세요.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조언을 하나 드린다라고 하면 세를 이제 끼고 매수를 하게 되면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세입자 동의가 필요한가요?예요.
음.
근데 동의는 필요 없어요. 하지만 세입자 분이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네.
예, 보증금 확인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세입자분이 연락이 두절이 된다라든지 내가 언제 집 팔라고 허락했느냐, 어, 나는, 나는 안 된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의외로 있어요.
네. 어, 대, 어, 네, 네, 네.
왜냐하면 본인이 이제 더 살 생각을 하시는데 주, 주인이 바뀌어버리니까 속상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면 은행에서 대출이 어려워요.
음.
그래서 미리 그 부분은 부동산 매도자하고 다 확인 받으신 다음에 어, 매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전월세 사시는 분들을 위한 어떤 대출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전세자금 대출 달라지죠.
네.
어, 좀 어려워지죠.
어, 좀 어려워요, 이제.
네, 어려워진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네.
예, 지금 전월세 사시는 분들은 일단 혜택을 먼저 보는 거 말씀드리고 어려운 부분 말씀을 드릴게요.
음.
지금 전세, 월세, 전세가 요즘 거래가 별로 없어요.
음.
왜냐하면 그 전세 대출이 좀 어렵다더라 이런 얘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뭔가 제한 사항들이 많거든요. 지금 전월세로 하시는 분들이 금리를 좀 싸게 가고 싶다 하시면 역시 정책 상품인 버팀목 전세 대출 있거든요.
네.
음, 그거 이용하시면 금리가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정도로 굉장히 저렴해요.
음.
그래서 이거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 전세가 있어요.
일반 전세, 버팀목 전세는 금액이 일억 이천까지밖에 안 되지만 이런 신혼부부 전용 버팀목은 최대 삼억까지도 가능하시니까 금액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신생아 특례 버팀목 전세. 어, 신생아 특례만 들어가도 다 막 기분이 좋아지는 <laughs> 네, 금리가 일 점 삼에서 어, 사 점 삼 퍼센트 사이.
음. 엄청 좋아지는. 네. 아, 일 점 삼이에요.
네, 전세는 조금 더 저렴하고요.
야.
최대 삼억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해당자인지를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런 디딤돌 대출은요, 자산 심사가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니까 내가 재산이 얼마인지 이런 심사를 미리 받은 다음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그러면 꼭 집을 살 생각은 없으시더라도 아이만 있으면은 상당한 저금리로 어, 꽤 많은 금액을.
음. 어, 그렇죠. 전세를 사시거나 아니면 뭐 매수하신다거나 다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아이가 태어나는 거는 여러분들의 가계에 도움이 되는, 예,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네. 음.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거는 확실하게 좀 이렇게 혜택은 좀 눈에 띌 정도로 있다.
어, 네, 저는 그렇게 보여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근데 뭐 정부에서 이 정도는 저는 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아이가 많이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사실 뭐 공짜로 해줘도 <laughs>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거는 어렵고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대 금리로라도 혜택을 주면 아기가 태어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은 그 일반 은행이나 이런 데서 받는 거는 뭐 특별하게 달라진 건 없나요? 뭐, 뭐 소득을 막 따진다든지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아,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예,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 소득 안 보는 상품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전세 대출은요, 서민들을 위한 대출이다 라는 인식이 되게 강해요.
음.
그래서 전세 대출은 뭐 계속 디에스알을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 안 보고 있거든요. 서민들을 위한 상품인데 함부로 너무 이제 규제를 하게 되면 서민들이 반발이라든지 집을 구하는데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규제에서 많이 벗어나 있었어요.
네. 음.
그런데 허그에서, 예, 많이 들어보셨죠?
네.
예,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손해가 어마어마해요. 왜냐하면 전세 사기를 보증, 그러니까 보증을 다 해줬단 말이에요.
음.
예, 그러다 보니 그 보증을 메꾸기 위해서, 예, 지금 손실이 많거든요.
회수가 안 돼서. 네.
그러다 보니 이제 허그에서도 이거 안 되겠다 해서 이제 대책을 많이 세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로 이제 발표가 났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소득을 보겠다. 그동안 이제 안심전세라고 해서 허그에서 하는 전세 대출 같은 경우는 소득이 없는 분들도 가능했어요. 그냥 소득이 없다는 걸 증빙해주면 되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소득을 보겠다. 근데 사실 지금 농협은행 같은 경우는 어, 자체적으로 소득을 보고 있었어요. 안심전세 같은 경우도. 그래서 소득이 있으면 뭐 부실 날 위험이 아무래도 조금 줄어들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음, 정부에서는 이제 이 앞으로 뭐 소득을 안심전세에도 이제 따져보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보증 비율을 낮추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듣기에 보증 비율을 낮추면 내 전세 대출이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은행과 허그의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상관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세 대출을 이억을 받는다고 치면 원래 허그에서는 이억을 백 퍼센트 보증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손해가 나더라도 이억을 은행에 다 물어주는 거죠.
음. 네.
예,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 은행 입장에서는 너무 좋죠. 뭐 손해 날 일이 없어요.
음.
뭐 심사, 어, 손해가 날 일이 없는 게 뭐 소득 심사 뭐 소득 없어도 뭐 다 허그에서 나중에 보전해 주는데 뭐 굳이 어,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이자만 받으면 되는 거죠. 음.
그냥 보증서만 발급이 되면 은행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런데 이제 음, 주택금융공사의 전세대출 같은 경우는 보증을 구십 퍼센트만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십 퍼센트는 네가 책임져. 네가 심사해서 잘 부실 안 나게, 어, 할 수 있도록 해봐. 뭐 약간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허그에서도 보증 비율을 구십 퍼센트로 낮추겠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은행이 책임을 져라.
네.
뭐 이렇게 이제 바뀐다고 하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음.
심사를 까다롭게 하겠죠. 소득도 좀 볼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까다롭게 볼 가능성이 좀 높아요.